나는 주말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늘 부업을 하고 있다. 소소하게 시작해서 가장 큰 자산인 내 집 마련을 하겠다는 포부로 하고 있다. 주말에 자동차로 퀵, 배달, 택배 등을 하고 있는데 최근 차량 배달의 한계를 느끼고 슬럼프가 찾아왔다. 차량으론 음식 배달을 1시간에 많아야 3건이고 통상 2건이 보통이고 그마저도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은 한 건에 3, 40분이 걸리기도 한다. 차량은 장거리 배달을 자주 가게 되는데 예를 들면 내가 현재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데 음식 픽업 장소가 수영구다. 수영구에서 픽업을 하고 나면 다음 음식 배달지는 연제구로 배달을 가야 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다. 종합해보면 나는 해운대구에서 출발해서 수영구에 픽업을 받아가지고 연제구로 배달을 가게 되는 것이다. 치킨 하나 배달하는데 구를 마구마구 넘나든다. 도착지가 멀수록 단가가 늘긴 하지만 늘 소모되는 시간과 감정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수준이다. 멀수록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당연한 건데 이게 감정도 꽤나 소비가 된다. 배달 음식을 기다리는 고객은 얼마나 기다릴까 생각하면 늘 마음이 조급해진다. 멀고 늦어서 음식이 식진 않을까? 고객이 많이 기다리시진 않을까? 도착지가 멀수록 정말 열심히 달려가게 된다. 음식이 식으니까. 최근엔 그래서 배달지 근처에 여러 번 받는 게 낫겠다 싶어서 배달 커뮤니티에서 전기자전거로 배달한다는 내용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 슬럼프도 극복하고 바람도 쐴 겸 부업하는 형태를 조금 바꿨다. 전기자전거로 부업을 지속해보려고 한다. 전기자전거는 픽업지를 자동차만큼 멀리 보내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큰맘 먹고 전기자전거를 하나 샀다. 자전거라는 게 계절을 많이 타고 겨울에도 지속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지만 뭐든 저지르고 나면 그걸 메꾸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는 내 성향을 잘 알기 때문에 일단 사고 두 배로 메워가야겠다고 생각했다. 아무리 전기자전거라지만 페달을 밟아야 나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 몸을 움직여야 하는 거라 조금은 힘들 거라 생각을 했다. 그런데 늘 사람 일이라는 게 생각대로 잘 되지 않는다.
자동차로도 받아보지 못했던 다량의 음료를 받았다. 아, 이게 쉽지 않았다. 음료 컵홀더가 있지만 그래도 걱정이 돼서 계속 열어보게 된다. 다음엔 자전거 앞 바구니도 하나 해야겠다. 이게 계속 부업을 하는데 소비가 <laughs> 늘어난다. 와이프는 나에게 가끔 그런 말을 하기도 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집에서 쉴 수 있잖아. 그냥 집밥 먹고 집에서 쉬면 부업을 안 해도 되잖아. 뭐 틀린 말은 아니다. 맞벌이를 하게 되고서부터 사실 부업을 안 해도 생각보다 저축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됐다. 그런데 성격상 뭔가를 행동하게 되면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 뭔가 흘러가는 시간이 아쉽게만 느껴진다. 특히 쉬는 날엔 뭔가를 하지 않으면 제자리도 아닌 퇴보를 하고 있는 느낌이다. 주변 지인의 말을 인용하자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나도 같은 생각이다. 나는 일단 생각을 하면 꼭 실행을 하고 끝을 보는 성격이기 때문에 자전거도 페달이 부서질 때까지 밟아볼 생각이다. 대구로 이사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나는 더 열심히 해야 하고 물론 대구에 이사를 가서도 부업을 손에 놓을 생각이 없다. 다음 주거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하니까. 나는 오늘도 페달을 밟는다.